그래서 RamG님이라 부르면 되나요? 뭐로 부르면 되나요?
예, 람지님이라고 부르시면 됩니다.
네, 저 랑입니다, 랑.
예, 랑님이라고.
내릴 때 알려주십시오. 아, 설레네요. 이렇게 직접 만나서 게임도 하게 되다니. 보통 방송은 언제 언제 하세요?
오전 10시에
아, 일찍 하시는구나.
그래갖고 새벽 2시 과반 넘게 내려. 빨간 레드 핑 쪽으로 가면
네네. 이 배그와 달리 내린 숫자는 보이진 않네요. 직접 세어야 되네요. 아직까지는 업데이트가 안 됐네요, 이게.
예,
레드 포인트 좋습니다. 총을 뭘 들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총을 뭘 들어야 되는지.
내릴게요.
예. 정신 차려야죠. 돌아. 따라갈게, 네. 오, 하나, 둘, 셋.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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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위험하다, 위험하다, 위험하다. 오, 거기 내리는 거예요, 거기? 와, 와. 오, 너무 위험한데? 일단 밑에 죽고 올라갈게요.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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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아임. 이거 방탄만 있어. 안 돼, 안 돼. 빨리, 빨리, 빨리 가야 돼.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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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이 총알이 없어. 이거, 총알이 없네. 아, 벌써 위에 처리했구나. 오. 와, 권총만으로. 아, 이거 아무것도 없네. 저도 갈게요.
오, 뭐야? 어? 죽었어요?
예.
잠깐만요. 저도 그러면 애들이 오케이. 로비로 갈게요. 초반에 이게 많이 떨어졌죠? 한 5명 떨어진 것 같은데. 제가 열심히 놀고 있는 사이에. 제가 계속 옆에 따라다녀야 되는 거죠, 맞죠? 팀플이니까.
그래도 아니어도 돼요.
붙어 다닐게요, 제가. 레디. 총을 뭘 들어야 되나요? 이게 총을 어떤 게 더 좋은지를 모르겠어요. 얼른 얼른 총을 바꿔야 되는데.
AR과 저격총이 가장 좋아요.
AR이라 얘기하면 잘 이해를 못 하는데 제가.
돌격소총과 저격총을 드는 게 가장 좋은.
아, 단발총이요? 저격총 하나를 들고 나머지 연발총을 들란 얘기죠? AR. 총알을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AR. 5탄, 6탄, 7탄 이렇게 하면 좀 알겠는데 AR을 얘기하니까 아직까지 제가 잘 몰라서.
특공대들이 드는 짜리몽땅한 총은 돌격소총이라고 안 해요.
네.
안 해요. 그거는 웬만해서는 들면 안 돼요.
5탄 총, 5탄인가 9탄인가 그거 얘기하는 거죠?
없으면 들면 되는데. 예.
아, 들지 말라고요?
예.
알겠습니다.
군대 갔다 오셨어요?
네.
그러면은 군대에서 쓰는 총을 드시면 돼요. AR. 그게 AR이에요. 돌격소총이라죠.
아, M16 이거 얘기하는 거죠?
군대에서. M16, K2.
알겠습니다.
K1 같은 거는 MG로 들어가요. K1 같은 건. 짜리몽땅한 총.
아, 자리멍청하죠.
그러니까 돌격총과 저격총 조합이 가장 좋습니다.
아, 돌격 하나, 저격 하나.
대신에 마지막 원이 산악지역이나 건물로 들어간다.
네. 네.
저격 쓸 일이 없다.
아, 그러면,
그러면 당연히 SMG와 shotgun이나 SMG, 그다음에 AR.
아, 샷건.
그러니까 shotgun과 SMG는 역할이 같아요.
네. 아, SMG가
몽땅한 총이랑 shotgun이랑 크게 보면 네,
역할이 같다는 얘기네요. 근접용이니까. 샷건도 업글 안 하면 두 발밖에 못 쏘죠.
거리, 장거리,
뭘 갈아줘야 되는데 안 갈면 딸랑 두 발만.
더블 배럴이라고 하는 거는 그 안에 배럴이 두 개가 있어갖고 장전이 돼요.
네. 어, RamG님, 아, 그쪽으로요?
발이.
어, 내려야 되겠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일반 군용 shotgun은
네.
shotgun 종류마다 틀려요. 그리고 그 미국에서 쓰는
봐.
연발 shotgun이라고 하죠. 오리진이나 사이가 같은 거.
네.
그런 거 이제 5발이나 10발까지도 돼요.
아, 알겠습니다. 오, 같이 내렸네요. 아, 이번에 잘 따라왔습니다.
근데 걔네들이 구하려고 너무 많이 왔어요. 복수하겠다고.
아, 그래요?